자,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식이네요. 자, 그럼 px라는 녀석은 아마 x 세제곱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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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생겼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p1, p2, p3 이 셋이 모두 같다. 자, 이렇게 연속적으로 같다 그러면 째놓으라 그랬죠. 근데 보통 이게 연속적으로 같을 때 여기에 어떤 값이 나와 있어요. 이렇게 k처럼. 자, 그래서 요걸 째보면 없어서 쌤이 k 쓴 겁니다. 이렇게 1 넣으면 k구나. p에다가 2 넣으면 k구나. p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 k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, 자, 그럼 요거 살짝 이항해서 p1-k는 0이구나, p2-k는 0이구나, p3-k는 0이구나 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 일반적으로 요렇게 생긴 여기 p 안에 1, 2, 3 요 자리가 봐도 뭐다? x 자리 아니겠어요? X 자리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, 이 친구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식이니까요. 자, 그러면 얘는 p에다가 1 넣으면 0 되고 2 넣으면 0 되고 3 넣으면 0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식 자체가 x에다가 1 넣으면 0 되고 x에다가 2 넣으면 0 되고 x에다가 3 집어넣으면 0 되는 식을 다 인수로 가지고 있을 거고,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1 써야 됩니다. 당연히 이제 1이니까 안 쓰는 거죠. 최고차항 계수 꼭 찾아서 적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상태까지 확인했는데요. 우리의 질문은 바로 니은에 있습니다. 다음 P5 구하는 거네. <laughs> 자, P5 구하는 거고요. 자, 니은에 이제 마지막 힌트가 나와 있는데, 자, 하나 나와 있는 게 P4가 얼마다? 8이다 라는 거죠. 자, P4가 8이니까 너무 고민하지 말고 요 우리가 구한 식에다가 x에다가 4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. 얘는 P4 마이너스 K, 4 집어넣었더니 3, 2, 1. 그래서 얘는 8이고요. 얘는 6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8에다가 뭘 빼면 6이 된다? 2를 빼면 6이 된다. 그래서 K가 2라는 것까지 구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K 자리에 이렇게 2를 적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마지막 답 구해볼게요. 한번 구해볼게요. X에다가 얼마? 5를 대입하겠어요. 했더니 P 5 그리고 마이너스 2. 자, 5 집어넣었더니 4, 3, 2. 자, 이 친구는 24 그리고 2항에서 플러스 2, P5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? 따라서 P5는 26이 된다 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쉽죠? 따란!